아, 잘못 눌렀다 씨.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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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누르세요 죽여.
예, 이거는 기용님입니다. 예, 기용님이 잘, 아, 잘못했네.
아, 잘못 눌렀어요.
봤어요, 못 봤어요?
예, 아니,
아니 인포를 봤어, 못 봤어?
살려줘. 아니 아니
아...
임포스터 본 거 아니면 누르지 말라고.
들어가세요. 멀리 안 나갑니다.
아니었군요. 네, 열심히 미션 마무리 지어주세요.
그러면 술래잡기를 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 어떨까요? 복잡한 임무 없애고 간단한 임무를 두 개씩 주는 거예요. <laughs> 간단한 임무 두 개씩 주고 없애버려요.
오.
이렇게 하고 진짜 어. 죽음의 술래잡기, 인포 도망다니기.
와.
<laughs>
와.
한번 해보고 너무 빨리 끝나면 영 점 오로 하죠.
갑니다.
예, 가봅시다.
좋습니다.
어디 살아남기를.
갑시다.
쉣. 와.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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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뭉쳐 다녀.
A few moments later.
네, 가, 갑자기 갑자기 뭔가 미션이 쭉쭉 오르길래.
이 분이면 끝나기 때문에 이 분 안에 우리는 임무를 다 끝내는 게 목표고, 인포는 이 분 안에 여섯 명 죽이는 게 목표가 되는 거죠. 시체가 안 보여. 아, 또 크로야. 맨날 크로야. 튀어. 혹시 언제 들어왔어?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뭐야 방금 아니 방금 실험실
발견했어요.
뭐야, 뭐야?
사람 방금 실험실 사람 겁나 많았는데.
뭐야? 뭐야, 뭐야?
네, 많았는데
누구야, 누구야?
실험실에
그래서 네코치킨님이 죽었거든요.
강아G
예, 대놓고 죽인 거거든요.
다 거의 다 있지 않았어요?
저랑 저랑 배님이 가장 먼저 왔어요.
네, 근데
여기 심영씨 여기 원자로 쪽에 가장 먼저 왔고 그 뒤로 들어오신 분들이 용샘님이랑
저랑 크로시스님, 크로시스님이랑 저랑 용샘님 이렇게 세 명 들어왔어요.
저요.
그리고 그
마지막에 제가 원자로에서 나오면서 실험실 들어가려고 했는데 입구가 아니고 알고 보니까 소독실 밑에 거기 문이었어서 비비적거리고 있는데 시체 발견한 거거든요.
네, 먼저, 먼저 빠져나가는 사람이 두 명이 가- 빠져나갈 때 한 명 죽이고 나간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이거는 추리가 의미가 없는데.
네, 추리가 의미 없어.
<laughs>
우리 빨리 그냥 미션을 해가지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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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잡기로 하죠.
이거 술래잡기랑 그냥 비슷한.
빨리 똥줄 타게 만듭시다.
<laughs> 임포스터 잡을 생각 없어.
빨리 빨리 빨리.
<laughs>
<laughs>
Fast fast fast.
이거 빨리 끝내죠 그냥.
시체 안 찾아 이제.
아,
찾아도 안 눌러.
야, 지옥이다, 지옥.
<laughs> 시체 찾을 시간에 미션 한 번 더 해.
응.
<laughs>
예, 그냥 시체 찾아도 안 하는 걸로.
이걸 내가 이, 이거
오케이. 시, 시. 아이고. 음, 잠깐만.
마이크 꺼주세요.
아, 맞다. 네.
빨강이 미션 하고 있었고. 와. 괜찮아, 나 미션 끝냈어. <laughs> 난 미션을 끝냈기 때문에. 오, 둘 죽었네. 에이. 크로시스님 죽었으려나? 용샘 살아있. 아,
리포트 눌렀는데, 리포트 눌렀는데.
누굽니까? 미션.
아, 나만 살았던 거야?
누굽니까?
나만 살아있던 거야?
미션, 미션 안, 안 한 사람. 아, 진짜.
헐, kill cool time이 십오 초인데 진짜 많이 죽이네.
<laughs> 와, 나 진짜 죽이고 다니는데 너무 신났어요.
이제 재미 이거
<laughs> 아, 부럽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빨라 속도가. 내 속도를 내가 주체할 수가 없어. 무시해, 무시해.
네코스케님 아니에요.
그 소독실 아래에서 발견했어요.
저 봤는데 그냥 지나쳤단 말이에요. 미션 빨리 하려고.
저도 저도 지나쳤는데 시체 한 두 개 봤어요.
왜 그래도 건드리셨어요?
아,
저 매달고
우리는 빨리 미션을
그랬군요.
지시면 돼요.
깨야 되는 존재예요.
예, 지시면 돼요.
그냥
저 매달고.
나 제랑님 개삘인데 이거. 제랑님 개삘이야.
아.
드락이는 개인주의야.
<laughs>
미션 끝났어. 끝내, 끝내, 끝내면 돼. <clears throat> 그렇지.
아니 미친 시체 찾았다고 혼나는 게임이 있어.
그,
<laughs>
<laughs> 아군 죽든 말든 상관없어요. 그래 미션은 빨리 끝내면 돼요.
아, 네.
<laughs>
지금
아 근데 누가 누가
이거는
귀신이 돼도
적,
그거였죠?
상관이 없어요.
적자생
먼저 미션이 끝나면 이기기 때문에.
누가 누가 그거였죠?
미션을 빨리 끝내냐 누가 음 저 임포스터가 빨리 죽이냐의 싸움이에요, 이 게임은.
적자생존.
예.
<laughs>
이, 인포 누구였죠? 인포?
그리고 중요한.
인포요?
세 명만 죽었으면 끝- 죽였으면 끝나겠네요.
몰라요. 주, 나 죽었는데 누군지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laughs> 나도 하고 싶다.
아니, 찍지 말라고.
내 앞에서 죽였어. 용샘이 내 앞에서 죽였어요. 용샘이 내 앞에서 죽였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바로 찍자.
오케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아니면 대랑님이야.
웨이님은 뭐야? 웨이님은 나랑 같이 있었고.
오케이.
아니
찍어 아니면 대랑님이야.
아, 아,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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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용샘님 내, 옆, 내 옆에서 죽였어 사람.
빨리.
찍어 찍어 아니면 제랑님이야. 아니면 당신이야.
맞고라 맞고라 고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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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걸 이렇게.
네, 너무 너무 대놓 대놓고 죽여도 이렇게 된다니까.
마지막 반론 마지막 반론. 나를 나를 십일이다를 어필해 봅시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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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죽인 이유가 시, 신고 이거 전파창 안 할 줄 알고 그냥
이미 투표해놓고.
아 나도 많이 죽여보고 싶어서.
인정하시는 거네요.
아, 이, 아 이러면은 대랑님이 잘못했네.
아, 그래가지고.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신고를 안 할까 싶어서 한 잡은 죽인 거였는데 신고를 해버린 거죠.
아 대랑님 아, 해야죠. 아, 너무- 아 너무하네.
아니,
해버렸네 이거.
아 그래도 너무 대놓고 죽였어요.
바로 칼질- 대놓고 죽여가지고.
어, 자기
그래도 신고를 안 해야지. 저도 저도 소독실에서 신고 안 당한 거 응 그래 빨리 달려야지 하면서 <laughs> 안 했는데 그냥.
아니 아니 근데 더 웃긴 거는 저- 저 신고하니까 아 신고 왜 해요?
아 그거 제가 먼저 했어요.
아 저도 그렇게 했죠.
자
이 판 신고 한번 하지 말고 한번 해보죠.
아. 어차피 쏘고 있는데. 아 미션 하고 있는데.
아 신고했어.
아이, 참,
아, 누가 신고했어요?
아유,
아 일단 일단 누구였어요? 어디였어?
에, 여기가 잠시만요.
이거 어차피
여기가 발코니인데 제가 빨간색 같은 걸 본 것 같거든요.
이거
저 저 저
제랑님이 범인이야? 아까 장난으로 말했는데 제랑님이 진짜 범인이야?
아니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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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저 원자로 아니, 아니, 저 원자로
일단 죽여. 마녀 사냥. 마녀 사냥.
아 몰라 일단 달고 얘기해. 달고 나서 아니면은 그거야. <laughs> 그냥 그 임무를 하면 돼. 달고 나서 아니면 임무를 하면 돼.
저 원자로에서 용샘님이랑 규묵님 만났거든요.
네, 제랑님 제랑님 아닌 것
그렇군요.
나도 몰라.
근데 투표했
음, 음.
<laughs> 근데 투표했으면 뭐야? <laughs> 재랑님은 재랑님한테 했어.
아니,
<laughs>
아니.
빨리 빨리 임무야, 빨리 임무 임무.
아니었습니다. 아이고 어쩔 수 없었다. 네, 아쉽네요. 뭐 어떻겠어요.
아, 이건 진짜 재랑님 임무 안 해도 인정이다.
마이크요.
아, 마이크 켜져 있었구나.
배님 왜 그랬어요?
예? 아니 근데 아까 아까 거는 좀 <laughs> 아까 건 좀 잘못 봐가지고.
눈앞에서 눈앞에서 푹 하고 벌어지셨어.
근데 메이키님,
아니, 근데 뭐 하든 안 하든 끝날 것 같기는 한데 임무가.
예예예. 예. 아니, 누군지 이제 제대로 알겠습니다.
컷.
컷. 컷.
웨이키님 같긴 한데 어차피 임무하면 끝나니까.
임무하기 전에 죽을 텐데.
아, 킬쿨에 사람이 누가 눌렀어. 사 초
리,
이거
남았었는데.
아.
리포트 하는 거는 그냥 개인 의사에 맡길게요. 하고 싶으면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하고 싶으면 하고 나는 임무를 하겠다 그러면 그냥 무시하고 하시고. 근데 뭐 이제
음. 하지만 기억하세요. 나는 누른 사람 몰아갈 거야. 정치할 거야. 나는 소시오패스니까.
자, 알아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근데 리포트하면은 짜증을 낼 겁니다. 다른 다른 크루원들이.
미,
<laughs> 출발.
미, 미 말씀드리면 저- 저는 저는 안, 안 넣을 겁니다.
소시오패스.
스피드를 어이 깜짝이야. 어이 차이.
아 잘못 눌렀다 씨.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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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누른 사람 죽여.
예, 이거는 기홍님입니다. 예, 기홍님이 잘, 아, 잘못했네.
아, 잘못 눌렀어요.
봤어요 못 봤어요?
예, 아이고.
아니 인포를 봤어 못 봤어?
아니 아니
아.
임포스터 본 거 아니면 누르지 말라고.
들어가세요. 멀리 안 나갑니다.
아니었군요. 네, 열심히 미션 마무리 지어주세요.
이, 일, 좋아요. 달려 달려 빨리 달려. 시체고 뭐고 나발이고 빨리빨리. 나 본 사람이 없네. 깜짝이야. 임무 깨 임무 깨 임무 깨는 게 이기는 겁니다. 좋아 좋아. 아, 차. 아, 뭐 다시 처음부터야? 마음이 급해. 아, 미션 하는데. 임무 완료. 퍼펙트 발사돼요. 끝났다. 어? 한 명, 한 명. 마지막 한 명. 그, 아!
맥주에 삼겹살?
네.
찐막하고 해산.
아, 근데 나 닉네임이 문제란 말이야, 닉네임이.
아, 했는데.
내 닉네임 인포 안 걸려.
이, 이게
아, 마지막까지?
진짜 대박이다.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진짜 대박.
님, 감사합니다.
강아지님 못 걸리셨을 것 같은데 인포.
아이, 에이.
걸렸으면 플러스 수도 있어.
왜 이러노?
짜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짜짜짜짜
나도
어따, 쫓아오지 마. 아무도 내 곁에 근처로 오지 마요.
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
아니야.
말이야.
짜라짜라
내가 해결한다. 산소 앞에 시체이지만 내게라고 한다.
빨리빨리 미션 깨요. 미션.
아, 임무해, 임무해.
미션을 깨란 말이야.
임무해 임무해.
임무 파업해. 안해 임무.
저건 또 무슨 말이야?
임무 파워.
뭐야?
아, 하늘 날아다니니까 편하다.
최저 지급도 안
<laughs> 나라니까 편하다고요?
<laughs> 편해.
날아다니니까 편하다.
편할 만하죠.
임무 임무하기 편해 죽으면은. <laughs> 아, 잘 죽여줬습니다. 고맙습니다. 죽여줘서. <laughs> 임무하기 꽤 편해.
아. 음, 광기의 게임이다. 와.
피 안 보여요.
여기 시체가 있었나 보다.
뭐야?
리포트네.
리포트 뜨네. 아, 몰라. 내 알바 아니야.
네, 안 보이지만 뭐.
아, 근데 리포트 뜨네 하고 나서 죽을 수도 있음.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와, 모가지 돌아갔다.
아, 마운틴 땡긴다.
모가지 돌아갔다.
어? 아니 됐어?
어?
음.
아, 누군가 죽은 소리 났는데. 알게 뭐야, 빨리 임무해.
우와.
임무해, 임무.
짜짜짜짜짜짜.
여기서 재밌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바람.
우와.
빠빠빠빠빠.
어? 아, 이렇게 강아지니.
아, 아, 신고할까 말까 고민 좀 하고 있었는데 또 달려와서 죽여주시네.
마- 마지막에 끝났네요.
아.
아이고.
아, 찬이님 핑 때문에 아, 나가셨네요.
막, 막,
게임이 튕겼다고.